네, 안녕하세요. 변신입니다. 얼굴 공개는 처음이네요. 오늘 저는 이태원에 와 있고요. 오늘 거절 미션은 사람들에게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여기에 인사해달라고 <laughs> 부탁하는 겁니다. 잘 될지 모르겠네요. 자, 안녕하세요. 혹시 산타가 돼줄 수 있어요? Just say Merry Christmas to this phone. 아, photo? 아, okay.
Yeah, sorry.
아, okay. Bye. 안녕하세요. 혹시 산타가 돼주실 수 있으신가요? 안녕하세요. 혹시 산타가 돼주실 수 있으세요? 연달아 거절을 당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혹시 산타가 돼주실 수 있으세요? 그냥 여기다가 Merry Christmas 외치셔주시면 되는데. 네. 예, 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혹시 산타가 돼주실 수 있을까요? 여기다 그냥 Merry Christmas만 해주시면 되는데. 아, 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산타가 좀 돼주실래요? 여기다 그냥 Merry Christmas만 한번 외쳐주시면 되는데. 예. 안녕하세요. 혹시 산타가 좀 돼주실 수 있을까요? 그냥 Merry Christmas만 같이 말해주시면 되는데. 그냥, 예.
아, 죄송해요. 네.
아, 예, 알겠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루돌프 머리띠를 쓰고 한번 미션을 진행해봤는데 사람들이 아무도 제 얘기를 안 받아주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이 머리띠를 쓰고 집으로 돌아갈 예정이고요. 가서 맛있는 햄버거를 먹으려고 합니다. 네, 오늘 미션 마무리하겠습니다.